반갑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정말 급매로 나온 괜찮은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텔인데 작년에 경매를 오억에 낙찰받았습니다. 낙찰가보다도 저렴하게 현재 있는 융자만 안고 매매를 합니다. 소재지는 경남 고성군 고성읍 월평리입니다. 고성군청에서 통영으로 넘어가다 보면 거의 경계선 인근에 위치한 모텔입니다. 바다하고도 가깝고 인근에 보면 퍼블릭 골프장도 한 개 들어서 있습니다. 영상에 보시면 빨간 선 그어놓은 부분이 저 선을 지나가면 통영시입니다. 선 지나가기 전에는 고성군이고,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삼백 평, 삼백 평 중에서 대지가 이백육십육 평, 그 다음에 서른네 평은 모텔 들어가는 입구 쪽에 도로 지분입니다. 건물은 이천십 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및 벽돌조 건물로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 규모고 연면적은 약 이백이십 평입니다. 무인텔인데 객실은 열네 개, 현재 영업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열네 개 중에 침대방이 열두 개, 온돌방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살림방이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 거실로 해가지고 별도로 있습니다. 현 소유주께서 작년에 경매로 오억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거기다가 취득세 들어가고 뭐 기타 수리비도 좀 들어갔습니다. 감정가는 약 칠억 팔천 나왔고 현재 융자를 사억 사용하고 있습니다. 직장인이고 사실은 투자 용도로 해가지고 다른 분께 영업을 맡기고 시세 차익을 볼 목적으로 구입을 하셨는데 영업을 해주시기로 한 분한테 조금 사정이 생겨서 영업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자만 내다 보니까 요즘 금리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힘들어져 가지고 급매로 내놓았습니다. 현재 쓰고 있는 은행 채무 사억만 안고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물론 이 사억이 다 승계가 되기는 힘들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부 갚아야 되는 금액이 개인별로 차등이 있을 건데 살림집도 있기 때문에 직접 영업을 하시다가 이에서 삼 년 후에 양도 차익을 보시면 정말 괜찮은 매물이라 생각됩니다. 총 매매 금액 사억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